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가나안 다육에 왔습니다. 오늘 요 예쁜 다육이 영상에 담으러 왔는데요. 한상 가득 이렇게 예쁜 아이들만 자 모아서 올려주셨는데요. 아주 두수들도 많고요. 빛감이요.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오, 진짜 봐도 봐도 예쁘죠. 가나안 다육은 한 개만 구매하셔도 배송해 드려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가나안 다육에서 요 예쁜 아이들 한번 찜해 보세요. 자, 다육이 자 얼른 올려 보겠습니다. 가나안 다육에서 준비한 요거 미소야 공방분이에요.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미소야 공방분 자 요거 하나씩 드립니다. 지난번에도 요 아이가 선물로 나갔지만 지난번에 나갔던 영상에는 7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요 미소야 공방분을 증정으로 드렸거든요. 그런데 자 가나안 대표님 요번에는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미소야 공방분 자 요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미소야 공방분은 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다 좋아하는 그런 화분이죠. 디자인들이 다 각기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미소야 공방분, 정말 자 요거 예쁜 공방분이에요. 가격대 나가는 그런 아이 선물까지 자 5만원 이상 구매하시고 요 선물까지 받아가세요. 분채 판매하는 아이들 요 앞에서 얼른 담고 또 실물 판매하는 아이들 순으로 이렇게 해서 올려볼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요거 골드 셰우도 금이에요. 자, 가격은 3만원인데요. 홍조분 포함입니다. 자, 여러분들 홍조분 가격대 나가는 거는 알고 계시죠? 자, 빨간색과 자, 요 녹색에 가까운 요런 화분에 식재를 해서 올려주셨는데요. 자, 요거 와, 분 포함해서 3만원입니다. 이거요. 이 화분값만 해도 꽤 나갑니다. 근데 요렇게 식재를 해가지고 딸딸 묵은 골드 셰우더 금을 3만원에 올려주셨어요. 와, 요거 강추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두 개 요렇게. 아우, 빛감이요. 어느 아이를 가져가도 다 예쁩니다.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떼글떼글 묵어가지고요. 정말 예쁜 루비 틴트. 세상에 사과처럼 요렇게 빨갛게 물이 잘 들었는데요. 요거 분 포함 3만원입니다. 세상에 요거 화분 보시면 공방분인데요. 에덴 공방분이에요. 자, 요거 목대 아주 실하게 생겼고요. 두수들이 이렇게 빠글빠글해요. 잎장 끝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정말 탐이 나고 자, 갖고 싶은 그런 아이입니다. 루비 틴트 분 포함해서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오, 진짜 예쁘죠?
여기 있는 아이는 콜로라타 분 포함해서 25,000원입니다. 콜로라타. 화분은 이렇게 노란 화분 사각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꽃을 자 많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 이렇게 작은 꽃들이 많이 달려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나뭇잎이 아주 예뻐요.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자, 요 정도 사이즈가 납니다. 어우, 앞에 다육이가 있어가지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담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생긴 아이 콜로라타 분 포함해서 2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로사로아 철화 분 포함해서 45,000원이에요. 로사로아가 완전 빨강이로 물이 들잖아요. 자, 요거는 쌩얼이에요. 자, 여기가 이렇게 철화로 엮여 있는데요. 빨간색이 왜 이렇게 예쁘죠? 자, 화분은 자, 요렇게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자, 요것도 사이즈 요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깊이가 자, 종이컵 한 2배 정도 됩니다. 로사로아 철화 분 포함해서 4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요거 20cm 정도 됩니다. 로사로아 철화입니다. 핑크니모 분 포함해서 20,000원입니다. 핑크니모 분 포함해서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화분이 너무 예쁘죠. 요거 핑크니모 와, 두수가요. 일단 너무 좋아요. 요렇게 생긴 아이가 20,000원이라고 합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어우, 세상에 이거 진짜 예쁘죠. 이 아이는 핑크니모라고 합니다. 스나이퍼라고 합니다. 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15,000원이에요. 사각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나뭇잎처럼 되어 있으면서 살짝 이렇게 찍어내는 그런 화분처럼 생겼어요. 자, 여기에 뭐라고 써 있는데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는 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두수는요, 이렇게 예뻐요. 스나이퍼라고 합니다. 달마 미인이에요. 달마 미인 분 포함 20,000원입니다. 분 포함 20,000원 사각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자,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꽃사지가 하나 달려 있고요. 아주 땡글땡글하게 잘 다져진 자, 달마 미인이에요. 살구빛으로 물이 잘 들었죠. 목질화 되어 있어요. 환타입니다. 분 포함해서 20,000원이에요. 공방분, 에덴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예요. 아주 그림이 너무 예뻐요. 천사입니다. 천사. 사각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환타입니다. 일본 대화신이에요. 실물 가격 38,000원, 분 포함하면 50,000원입니다. 자, 일본 대화신이요. 상당히 귀한 아이고, 자, 가격대에 나가는 그런 품종이에요. 근데 이 아이가 지금 물이 살짝 덜 들어서 그렇지 완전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자, 실물 가격은 38,000원이고 분 포함해서 50,000원에 올려드려요. 화분은 깊이 있는 사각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자, 요거 높이는 13cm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자, 요거 물들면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거 대화신 한번 가격 비교해 보시고, 자, 이 아이 데려가세요. 진짜 가격 예뻐요. 아주 귀하고 좋은 그런 가격대에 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여기는 보톡스 라울이에요. 실물 가격 28,000원이에요. 분 포함하면 68,000원입니다. 오, 세상에 보톡스 라울이에요. 아주 땡글땡글하죠. 핑크 보라로 아주 물이 잘 들었고요. 예, 화분은 깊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14cm, 14cm 깊은 분에 식재되어 있는 자, 보톡스 라울이에요. 이 아이는 분 포함해서 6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요게 있는 아이는 피치스 앤크림이에요. 피치스 앤크림 실물 가격 25,000원, 분 포함하면 45,000원입니다. 이거 두수 좀 보세요. 5두고요. 잎장 끝에 자, 물 잘 그렸어요. 라인 예쁘게 그렸고요. 이 목질화 좀 보세요. 제 손가락보다도 더 굵게 생긴 자, 그런 아이입니다. 그만큼 오래 다져지고 묵은 피치스 앤크림에 사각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깊이는 13.5cm 되는 깊은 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요거요. 완전 대품이에요. 이 아이는 아이스 콜로라타. 아이스 콜로라타 실물 가격은 48,000원이에요. 분 포함하면 80,000원입니다. 자, 요거요. 뽀얗게 분 바르고 있는 거 좀 보세요. 아주 전체를 요렇게 홀딱 뒤집어 쓰고 있는데요. 아주 핑크색과 보라색으로 색감이 물이 잘 들었고요. 목질화는 요렇게 튼실하게 되어 있는 아이스 콜로라타라는 아이예요. 분 포함해서 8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화분의 깊이는요. 이렇게 하면 한 19cm 정도 되고요. 자, 여기 화분 보면은요, 화분이요, 20cm 되는 그런 아주 큰 화분이에요. 양쪽으로 이렇게 손잡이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자, 이 아이 아이스 콜로라타 실물 가격은 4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전체 사이즈는 한 26cm 정도 돼요. 자, 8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롤리폴리, 이 아이는 두몸이라고 합니다. 분 포함해서 40,000원이고요. 요거 두몸이래요, 이 아이는. 자, 3두, 3두, 자, 요거 6두입니다. 자, 목질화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깊은 분에 심어놓으니까 정말 예쁘네요. 자, 화분은요, 이렇게 꽃사지가 달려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자, 높이는 18.5cm, 18.5cm 되는 그런 깊이 있는 화분에 식재되어 있어요. 롤리폴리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분 포함 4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또 실물 가격 보여드립니다. 연지곤지예요. 아, 세상에 이뻐라. 실물 가격이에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거 화분은 아니고요. 실물 가격이고요. 자, 문의하셔서 요렇게 화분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아우, 세상에 요거 손가락처럼 삐죽삐죽 해갖고요. 색깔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연지곤지가 물들면 정말 예쁘죠. 요렇게 아가 손가락처럼 생겼고요. 빛감이 너무 곱고 예쁜 아이. 요거 실물 가격 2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전체 사이즈는 17cm 정도 됩니다. 웨딩 대품이에요. 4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두수는 요렇게. 자, 2두, 4두, 자, 6두를 가지고 있어요. 자, 요거 이 아이는 빼고 요 아이들만 사이즈만 재도 20cm가 됩니다. 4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화이트 엔젤 대품이에요. 실물 가격은 45,000원, 분 포함하면 75,000원입니다. 화이트 엔젤 대품이에요. 두수 상당히 많죠. 이 뒤쪽에도 이렇게 얼굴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화분의 사이즈는 뭐 어마어마합니다. 자, 높이는 14cm에 자, 화분을 가지고 있고요. 자, 실물 사이즈는 이렇게 하면 25cm 이상 하는 그런 화이트 엔젤의 대품. 자, 이렇게 실물 가격 분 포함 따로 해주셨어요. 콜로라타 자연 군생입니다. 와, 색감 예쁘죠? 35,000원입니다. 와, 세상에 빛감 좀 봐. 요거 너무너무 예쁘죠? 자연 군생이고요. 35,000원입니다. 색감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거는 지금 15cm, 자, 15cm 풀분, 네, 심어져 있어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색감이 너무 곱고요. 아가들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아주 핑크보라로 물이 너무 잘 들어있어요. 자, 일단 사이즈도 한번 재보고 할게요. 전체 사이즈는 22cm 정도 됩니다. 어우, 진짜 자연 군생 35,000원. 요건요. 어우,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도 있고요. 자, 이쪽으로 왔습니다. 환타. 자, 요거 15,000원이에요. 실물 가격이에요. 자, 환타는 번호 있습니다. 요거 2번입니다. 15,000원이고요. 자, 요 화분은 아닙니다. 실물 가격이에요. 두수는 많아요. 목지라 잘 돼 있고요. 아간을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 환타예요. 2번으로 올려드립니다. 15,000원에 올려볼게요. 환타 1번이에요. 대품이에요. 실물 가격 요거 39,000원입니다. 와, 세상에 자구 좀 보세요. 속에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요런 데는 물이 들었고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대품이고요. 39,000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전체 사이즈는요 25cm 정도 되는 그런 대품이에요. 예쁘죠? 스피나 실물 가격이에요. 19,000원입니다. 요거 실물 가격이에요. 이렇게 두수가 많습니다. 요 잎장 한 반은 빨갛게 물이 들은 것 같아요. 자, 빨간색에 고속에 아주 노란색으로 이렇게 싱그럽게 생겼는데요. 두수 일단 너무 좋죠. 요거 19,000원에 올려드리는데요. 일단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24cm 이상 하는 스피나 실물 가격 19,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라밀라떼 철화 특대입니다. 65,000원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자, 항공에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뒤쪽으로 철화가 아주 그냥 머리띠를 하고서 쭉쭉 잘 엮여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쌩얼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라밀라떼 철화 특대품이에요. 자, 가격은 65,000원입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한 30cm가 넘어요. 이거 지금. 와, 세상에 30cm가 뭐야? 세상에 어마어마하네. 특대입니다. 특대 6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그린데이 대품이에요. 실물 가격이에요. 27,000원입니다. 자, 잎장이요. 참 깨끗하죠. 자, 속에 자구 잘 달고 있어요. 두수가 진짜 많아요. 와, 잎장이요. 너무 깨끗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요거는요, 화분은 아니에요. 실물 가격이에요. 27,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전체 사이즈는 한 23cm 정도 됩니다.
나나 후꾸미니 대품이에요. 4만원입니다. 요거. 자, 4만원짜리예요. 할인에 만원이나 지금 DC 했어요. 와, 진짜 이쁘다. 이거 3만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3만원짜리. 얼마나 다져졌는지 이 목질화 좀 보세요. 자, 얼굴들이 진짜 많고요. 요거 좀 봐. 자, 요거 이쪽으로 세상에 제 손가락하고 이렇게 하면 비교가 되시나요? 색감이 너무 곱고 예쁘죠. 나나 후꾸미니가 물이 들면 정말 예쁘잖아요. 이거는 세상에 완전 대품이야. 근데 이거 3만원이에요. 3만원. 전체 사이즈는요 23cm 돼요. 근데 자, 요거 두 개 올려주셨는데요. 자, 요거 강추합니다. 제가 봐도 너무너무 저렴하고 예쁩니다. 요거 보시는 분들 얼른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요거 3만원이에요. 자, 두수 보이시나요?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수형이 일단 예쁘고요. 목대가 쭉 올라와서 얼굴들을 요렇게 예쁘게 잘 만들었는데요. 이 목질화 속에 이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깊이 있는 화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진짜 예쁩니다. 요거는 실물 가격이에요. 3만원입니다. 3만원. 아, 사이즈는 30cm가 넘어요. 와, 진짜 예쁘죠? 요거 데려가세요. 3만원입니다. 이쪽으로 고사홍 철화 왕대품이에요. 요거 실물 가격이에요. 6만원입니다. 이렇게 진짜 예쁘죠? 아주 철화가 너무너무 잘 엮여 있고요. 이렇게 중간에 아가 쌩얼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큰 쌩얼이 들어가 있네요. 세상에 이거 웬일이야. 제가요 이거 자를 재보니까 30cm가 넘습니다. 자, 왕대품이에요. 실물 가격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고사홍 철화입니다. 여기는 모란지 대품이에요. 실물 가격 45,000원입니다. 분 포함하면 80,000원이에요. 자, 요렇게 실물. 자, 요거 45,000원입니다. 두수 많죠. 색감이요 아주 잘 다져졌고요. 목질화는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뻐요. 요거 분 포함 80,000원인데요. 요거 공방분이에요. 자, 에덴 공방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가격대가 나가는 그런 분인데요. 와, 이거 무슨 꽃이래? 요거 보석 박힌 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노란 꽃에 요거 보석이 박혀 있고요. 세상에. 직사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종이컵하고 비교가 되시죠? 요거 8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모란지 대품이에요. 라피네 루즈 실물 가격 28,000원이에요. 분 포함하면 85,000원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라인이 너무 예뻐요. 자, 두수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와, 화분이요. 바다 풍경이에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두수가 너무 좋고요. 요 사이사이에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자, 요거 분 포함하면 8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홍포도 실물 가격 40,000원이에요. 분 포함하면 80,000원입니다. 아, 목지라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군생으로 어쩜 이렇게 다져지고 다져졌는지 어마어마하죠. 여기도. 자, 요 화분도 요렇게 생겼어요. 자, 세상에 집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런 분인데요. 아, 여기 어디 공방부니까 너무 예쁜데요. 자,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요렇게 어마어마한 그런 대품의 화분이에요. 자, 분 포함해서 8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 오비포럼 자연 군생 대품이에요. 자, 오비포럼 이렇게 큰 대품 보셨나요? 세상에. 분 바르고 있는 게 너무 예쁘고요. 아주 동글동글 다져져 가지고요. 보라 사탕 같이 생겼어요. 핑크 보라 사탕이에요. 이게 자연 군생이에요. 얼마나 오래도록 키웠는지 이 목지라 보면은 세상에. 이렇게 키우려면요 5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어머 웬일이야. 5년도 더 키운 아이입니다. 분포한 85,000원이고요. 실물 가격 50,000원이에요. 자연 군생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요. 깊이 있어요. 화분이 상당히 큰 그런 화분이에요. 자연 군생인데요. 이거 아가 달린 것 좀 보세요. 세상에 이거 실물 가격이 50,000원이라고 하니까 웬일이야. 대품이고 자연 군생이에요. 자, 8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집시 분 포함해서 28,000원입니다. 이거 집시 두수 좀 보세요. 떼글떼글하죠. 진짜 너무 예뻐요. 자, 군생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다져졌고요. 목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핑크색과 화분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분 포함해서 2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아주 떼글떼글 잘 묵었어요. 빛감이 너무 예쁩니다. 몬스테라 철화입니다. 27,000원이에요. 자, 몬스테라 철화. 이렇게 잎장 끝에는 물이 잘 들어가고 있고요. 수형이 너무 예뻐요. 이 목지라 좀 보세요. 진짜 요거 깊이 있는 화분에 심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풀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와, 세상에 너무 예쁘죠. 요거 27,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 데려가세요. 몬스테라 철화 군생입니다. 매직잼 골드 대품이에요. 25,000원입니다. 대품이에요. 두수 참 예쁘죠. 빨갛게 물이 들고 생장점에는 노랗게 이렇게 황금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요거 대품이에요. 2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아우 진짜 예뻐요. 사이즈는 뭐 20cm가 넘어요. 자, 요거 데려가세요. 빛감이 너무 예쁘게 물 잘 다져졌어요.
와, 이쪽으로 왔습니다. 캐롤이에요. 와, 세상에 캐롤 하니까 또 크리스마스 생각이 나죠. 자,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털이 뽀송뽀송하게 생겼고요. 아주 통통해요. 아주 따뜻하게 생긴 캐롤이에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이 아이가요 8,000원이래요. 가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댄싱버드 10,000원입니다. 자, 5두고요. 4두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한 9cm. 자, 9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9cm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이 풀분이. 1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마가렛 금이죠. 마가렛 금, 요즘 들어서 보기 귀했어요. 근데 요거요. 손톱 끝이 너무너무 야무져요. 마가렛 금이에요. 이 아이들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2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아줄라타 대품이에요. 가격 20,000원입니다. 자, 두수는 이렇게 예뻐요. 목질화는 갈색으로 되어 있고요. 상당히 오래 잘 다져진 아이예요. 요거 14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세상에 10두도 넘습니다. 웬일이야. 5두, 5두, 12두, 13두가 보여요. 얼굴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만. 20,000원이에요. 대품인데 20,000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자, 얼른 데려가세요. 진짜 너무너무 사이즈 좋고요. 가격 대비 좋습니다. 20,000원입니다. 앨리스 19,000원이에요. 아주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들었죠. 자, 앨리스. 자, 요 아이 19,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미셀로사라고 합니다. 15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입장은 환엽으로 생겼어요. 가격은 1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까멜리아 20,000원이에요. 이거 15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주 자주색으로 물이 잘 들었죠. 두수 상당히 많습니다. 가격은 20,000원인데요. 이렇게 풍성하고 빛감이 잘 다져진 아이들이에요. 자, 까멜리아 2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원종 멕시코 폴덴시스 18,000원이에요. 자, 입장 끝에 이렇게 초코빛으로 라인을 잘 그렸고요. 두수는 상당히 좋습니다. 원종 멕시코 폴덴시스 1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제스타 철화 17,000원이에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자주빛으로 아주 곱고 예쁘게 다져지는 제스타 철화. 여러분들이요, 이 제스타를 참 좋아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17,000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와, 땡글땡글 예쁘죠? 아주 깨끗해요. 목질화 생겼고요. 입장이 작으면서 통통하게 생긴 게 비주얼이에요. 너무 예쁘게 생긴 라우치스예요. 이 아이의 가격은 14,000원. 상당히 착해요. 12cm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ip장만 봐도 너무너무 과즙이 뽕 터질 것 같은 그런 라우치스인데요. 두수가 일단 좋아요. 14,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제스타 자연 군생이에요. 8,000원입니다. 와, 빛감 좀 보세요. 여기 분지에서 아가 자 물고 있고요. 자, 환엽으로 생겼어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제스타 자연 군생들이에요. 가격은 8,000원인데요. 자, 두수도도 예쁘고 빛감들이 잘 다져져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자, 요거 가격이 착해요. 8,000원입니다. 온슬로우 자연 군생이에요. 14,000원입니다. 15cm 풀분이 작을 정도로 얼굴 두수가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자, 사두 자연 군생이에요. 자, 14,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는 루소반 뭐예요? 루소반 크로프트 철화. 아우, 이름이 어려워요. 그쵸? 자, 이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루소반 크로프트 철화 이렇게 읽으나요? <laughs> 22,000원이에요. 아주 풍성하고 예쁩니다. 빨갛게 물이 잘 들었어요. 목질화는 자, 요렇게 어차 요렇게 생겼어요. 일단 사이즈가 좋아요. 이 아이 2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세상에 예쁘죠? 요거요, 핑크색으로 물이 잘 다져졌고요. 12cm 풀분이 작을 정도로요, 야무지게 잘 다져진 파스텔 레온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의 이름은 자, 파스텔 레온, 가격은 15,000원에 올려봅니다. 아이리시 민트 철화 12,000원이에요. 자, 아이리시 민트 철화 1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아우, 이름 여기 있어요. 백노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14,000원이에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주 잎장이요, 짤막하고 떼글떼글하게 자, 환엽으로 생겼어요. 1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세상에 예뻐라. 미리네. 이름도 예쁘고요. 다육이도 너무 예뻐요. 가격은 18,000원인데요. 요렇게 다져지고 예쁜 색을 보여주고 있는 미리네. 자, 가격이 18,000원이라고 합니다. 오, 예쁘죠? 세상에 색감 물들은 거 좀 보세요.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요쪽으로 오겠습니다. 이 아이는 띠아모라는 아이예요. 띠아모. 자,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죠. 요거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이름은 자, 띠아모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일단 두수가 좋고요. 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이쪽으로 왔어요. 실크로드 금철화 15,000원입니다. 자, 금기가 잘 들어가 있죠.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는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주 금은 잘 들어가 있어요. 실크로드 금철화 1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가나안 다육의 자연 군생 중대품 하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가나안 다육은 한 개만 구매하셔도 배송해 드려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오늘 가나안 다육에 또 5만원 이상은 또 선물도 준비해 주셨고요. 저 선물 담아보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로 가볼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5만원 이상 미소야 공방분 드립니다. 자, 미소야 공방분이 가격대 나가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아주 화분들이 예쁘고요. 자, 굽다리 이렇게 4개 달려 있고요. 배수구멍이 이렇게 시원시원스럽게 뚫려 있어서 저 요거 너무너무 좋습니다. 빛감들도 예쁘고요. 모양들이 다 각기 이렇게 다른 디자인들을 하고 있는데, 자, 요거는요, 매니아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미소야 공방분. 아, 지난번 영상에도 요 선물을 드렸지만 7만원 이상 구매할 때 요 선물이 나갔습니다.
자, 요거 가나안다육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런데 7만원이 아닌 5만원에 자, 요거 선물 나갑니다. 미소야 공방분 증정해 드릴게요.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제일 많이 쓰는 그런 공방분입니다. 자, 5만원 이상 구매하시고요. 요 예쁜 선물도 함께 받아가세요. 긴 시간 동안 가나안다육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